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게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폭스바겐 CC 2탄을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의 공식 명칭은 폭스바겐 뉴CC TFSI 2.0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2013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8만 킬로, 이 앞쪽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동일 차종 외에 다른 중고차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저희 아래 꼬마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의 색상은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이제 영상의 설명에 앞서 가격이 정말 궁금하실 텐데 저희 꼬마중고차 판매 가격은 1150만 원으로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면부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앞쪽 유리 부분은 뭐 돌팀의 흔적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밑에 본네트 부분도 흠잡을 부분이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차를 볼 때 이 그릴 부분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그릴 부분도 뭐 이물감이 있다거나 뭐 깨져 있다거나 이런 경우 없고요. 헤드라이트도 백화, 뭐 습기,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범퍼 하단부까지도 굉장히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네, 측면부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 부위가 이제 교환한 휀다 부위인데 현재 단차, 뭐 단색 이런 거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앞쪽 휠 부분에 약간 끝부분에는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았기 때문에 가실 필요가 없어 보이고요. 사이드 미러도 훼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앞도어 부분도 여기 아주 끝부분에 굉장히 작게 칠이 조금 벗겨지는 적은 보이긴 합니다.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CC의 특징인데 약간 이렇게 이 창문 쪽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게 특징이긴 합니다. 그리고 뒷도어 부분도 뭐 작은 문콕 하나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고요. 뒤 휀다 부분도 역시나 특이사항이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 휠에는 역시나 아쉽게도 조금 주차 스크래치 보여지긴 하고요. 뒤쪽 타이어도 뭐 앞과 동일하게 80% 이상 남아있네요. 네, 차량 후면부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CC 부분은 후면부도 굉장히 좀 스포티한 유리를 가지고 있고요. 이 스포티한 유리에도 뭐 썬팅이 떴다거나 돌팀이 있다거나 이런 흔적 없이 깨끗합니다. 트렁크 lid도 뭐 특이사항이 거의 없이 깨끗한데 여기 끝부분에 아주 약간의 페인트가 날아간 흔적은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2.0 레터링 잘 부착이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도 역시나 조금 스포티, 이 차량은 약간 스포티함을 주기 위해서 조금 많이 노력을 한 차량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뭐 특이사항 없고요. 이런 뭐 크롬 부분에도 특이사항이 없이 깨끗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깊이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조금 많은 짐을 수납하실 때도 좀 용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마무리 측면부 한번 설명드릴 건데 뒤쪽 휀다, 범퍼 간의 단차 단색 당연히 찾아볼 수가 없고요. 여기 휠에도 아쉬운 스크래치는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뒷도어 부분 문콕 찾아보기 어렵고요. 앞도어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역시 사이드 미러마저도 특이사항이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휀다까지도 특이사항이 없고 이쪽 부분도 단차 단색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 휠에는 작은 까짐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네요. 네, 오늘은 이 폭스바겐 CC 차량의 외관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외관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약간 제가 콕콕 집어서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직접 와서 육안으로 보시면 정말 관리 잘 된 차다 이런 느낌을 받아보실 것 같아요. 이 외관보다도 제가 이 차량을 꼭 가져와서 촬영을 해야겠다 생각이 든 이유는 실내 부분인데, 실내 부분이 CC에선 정말 찾아보기 어렵게 도어 트림하고 시트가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실내 어떤지 들어가 보시죠. 네, 실내 느낌이 카메라에 잘 담긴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아까 브라운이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브라운보다도 약간 아이보리에 좀 가까운 느낌을 주고 있고, 이렇게 도어 트림 쪽에도 그리고 시트 쪽에도 약간 이런 식으로 아이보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CC에서 느낄 수 없는 정말 고급스러운 감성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런 대시보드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밑에 이런 부분에도 아이보리로 잘 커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이 아이보리가 때타기도 쉬운 편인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마저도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쪽도 현재 특이사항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아이보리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운전석도 훼손감 찾아보기 어렵고요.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 차를 얼마나 애지중지 아껴서 타셨는지 핸들이 벗겨져 있다거나 사용감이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운전석에는 이렇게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도 확실히 아이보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훨씬 더 그냥 밋밋한 검정 색깔보다는 좀 고급스러운 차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시동을 걸어둔 상태인데요. 확실히 휘발유 차량답게 이 실내에서 마이크를 이렇게 제가 가지고 촬영을 함에도 불구하고 소리도 굉장히 정숙합니다. 제가 위쪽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은 후방 카메라를 위쪽에 설치를 해 두셨기 때문에 이렇게 잘 담기실지 모르겠어요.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라인 표시선까지 잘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CC 아날로그 시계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공조장치, 에어컨도 저희가 이 실내가 굉장히 더워서 에어컨이 안 나오면 촬영이 힘들 정도인데 에어컨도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렇게 열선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쪽에는 전자 파킹 기능, 그리고 traction control 기능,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렇게 컵 홀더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차량 2열로 제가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2열도 확실히 이 아이보리 포인트가 차를 한층 더 좀 고급스럽게 살려주는 것 같아요. 뭐 legroom 공간 넉넉하고요. 헤드룸 공간도 여러분들 CC 차량 잘 아시니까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2열에 앉았을 때 딱 받은 느낌은, 제가 자꾸 뭐 아이보리 포인트를 강조 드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비싼 수입차인가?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총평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본네트를 열었는데요. 일단 엔진룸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소리 자체도 뭐 중간에 쇠 갈리는 소리라든가 이런 거 들려주지 않고 좀 정숙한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데, 마이크를 한번 갖다 대보겠습니다. 네, 휘발유 모델답게 엔진 소리도 굉장히 정숙하고요. 일단은 그리고 엔진 떨림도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이렇게 본네트를 덮었을 때도 거의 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한 소리를 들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썬루프가 있는 차량인데 썬루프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CC 차량은 이 썬루프가 오픈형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틸팅이라고 하죠. 틸팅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차 자체가 그렇게 제작된 차량이기 때문에 뭐 고장이 나서 안 열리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폭스바겐 뉴CC 차량의 리뷰를 한번 진행해 봤었는데요. 사실 저도 이렇게 아이보리 투톤이 들어간 차량 폭스바겐 CC는 처음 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검정색 차량보다는 고급스럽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았고 연식도 훌륭했고 특이사항도 거의 없었고 일반적인 CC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팀장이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